역사를 아는 일은 단순한 지식의 축적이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자 미래를 준비하는 지혜다. 한국사든 세계사든 중요한 사건이 기록으로 남는 이유는 그것이 사회에 큰 전환점을 만들었기 때문이다. 책의 저자는 바로 그런 순간을 다룬다. 1963년 미국 버밍햄에서 벌어진 10주간의 시민운동은 단순한 시위가 아니었다. 인종차별의 벽을 정면으로 흔들고 미국 사회를 근본적으로 바꾸어 놓은 전환점이었다. 마틴 루터 킹 주니어와 그와 함께 싸운 이들의 용기, 그리고 죽음을 각오하지 않고는 삶을 시작할 수 없다는 신념이 어떻게 미국 민주주의의 지평을 넓혔는지를 따라가다 보면 우리 조상들의 독립운동이 떠오른다. 자유를 쟁취하기 위한 용기와 희생을 우리 세대는 얼마나 체감하고 있을까?
그들은 비밀리에 만났다. 집행위원회조차 모르게, 심지어 마틴 루터 킹 시니어조차 모르게 만났다. 바로 킹의 아들, 마틴 루터 킹 주니어가 원한 방식이었다. 오직 꼭 필요한 몇 사람만이 초대되었다. 민권운동에서 가장 위험한 아이디어를 논의할 이틀간의 합숙을 위해 사바나 외곽에서 열릴 모임이었다. 정확히 몇 명이 모였는지는 알 수 없다. 대략 11명에서 15명 사이라고 전해진다. 회의의 은밀함과 그 운동 속 인물들의 자존심 때문에 기록이 엇갈린 것이다. 참가자들은 남침례교 신자들이었고 기독교인들이었으며 다른 누구보다도, 어쩌면 그 누구보다 더 선택받은 소수 안에 속하고 싶어 했다. 후세가 당신은 그 자리에 있었는가? 라고 물을 때를 대비해서였다.
당신의 인생에서 중요한 전환점이라고 생각되는 시점은 언제인가요?